서울의 심장, 홍대.
젊음과 열정이 넘치는 이 거리는 언제나 새로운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거리 공연 멜로디, 독특한 간판들, 그리고 활기찬 사람들 사이로 주인공이 홍대에 발을 들입니다. 에어비앤비를 찾아 걷는 그의 발걸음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혼잡한 거리에서 벗어나
주인공은 조용한 골목으로 들어섭니다. 벽화로 가득한 이 골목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합니다. 작은 카페와 복고풍 건물들이 어우러져 있는 이곳은 홍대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에어비앤비가 위치한 이곳은 도심 속 휴식처로 안내합니다.
골목 끝에 위치한 에어비앤비에 도착한 주인공. 문을 열자마자 따뜻한 조명과 우드톤 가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감성 소품들이 곳곳에 배치된 이 공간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답습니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특별할 것만 같습니다. 숙소 안에서 창문을 열자 홍대의 야경이 펼쳐집니다. 저녁 노을이 지고 건물들 사이로 네온 사인이 반짝입니다. 이 풍경은 도심 속에서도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주인공은 창가에 앉아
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숙소를 나온 주인공은 근처 감성 카페로 향합니다.
빈티지 인테리어와 핸드드립 커피의 향기가 공간을 채웁니다. 책장에 꽂힌 책들과 조용한 음악이 흐르는 이곳은 휴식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주인공은 커피 한 잔을 들고 여유로운 시간을 즐깁니다.
카페를 나온 주인공은 홍대의 벽화거리로 향합니다.
컬러풀한 벽화들이 거리를 가득 채우고 인스타 감성 스팟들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벽화 앞에서 사진을 찍으며 이곳의 예술적인 분위기에 흠뻑 빠져듭니다. 저녁이 되자
주인공은 홍대의 야시장으로 향합니다. 분식, 떡볶이, 불닭발 등 다양한 음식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붐비는 노점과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어우러진 이곳은
홍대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주인공은 다양한 음식을 맛보며 이곳의 활기를 느낍니다. 야시장에서 돌아온 주인공은 숙소에서 편안한 저녁 시간을 보냅니다. 소파에 앉아 음악을 들으며 차 한 잔을 마십니다. 이 순간은 도심 속에서도 찾기 힘든 평화로운 시간입니다.
주인공은 이 공간에서의 휴식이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느낍니다.
다음 날 아침, 주인공은 창밖을 바라봅니다. 한적한 거리와 햇살이 어우러진 이 풍경은 홍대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개점 준비 중인 가게들과 조용한 분위기는 도심 속에서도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되자 주인공은 숙소를 떠납니다.
마지막으로 골목길을 걸어가며 홍대의 추억을 되새깁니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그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홍대의 감성과 함께한 하루, 이젠 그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